안녕하셨습니까? 윤다윗 목사입니다. 어, 이 시간 창세기 십육 장에 대해서 함께 은혜의 시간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와 신학교에 몸담고 있다 보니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야 하는데 자신의 모습은 그렇지 못할 때가 너무도 많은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 역시 하나님의 거듭된 약속에도 불구하고 사래가 늙도록 아이를 갖지 못한 것은 신앙생활에 있어 한 갈등 요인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사래는 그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인간적인 방법을 모색하죠. 남편 아브라함을 통해 믿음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적인 방법을 드러내는 장면이기도 하지요. 하나님의 약속은 한치의 어김도 없이 다 이루어지죠. 그러한 성취의 때는 인간의 생각을 초월한 하나님의 적절한 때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래의 이러한 처사는 큰 실수로 이어집니다. 창세기 십육 장 일 절로 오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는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갈이 누굽니까? 아브라함이 기근을 피해서 애굽에 내려갔을 때 살해 사건으로 인해서 바로에게 선물로 받았던 노비 중에 한 사람이죠. 그런데 사래가 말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의 태를 닫으셔서 그 책임이 근본적으로 하나님께 있음을 단언해주고 있는 말 아닙니까? 물론 인간의 잉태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사래는 더욱 하나님만을 믿고 그 약속을 의지하고 따라가야 했으나 하나님의 역사를 끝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자신의 여종 하갈을 아브라함과 함께 동침하게 해서 잘못을 저지르게 됩니다. 이 사래의 이 실수는 장차 큰 비극의 전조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다 보면은 여러 가지 부딪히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조용히 기도를 하면서 기다리기보다는 자신의 뜻대로 행할 때가 너무도 많은 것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사래의 이러한 실수를 보면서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기다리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사래의 이러한 모습을 보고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 들으니라의 샤마는 동의하다, 만족하다는 뜻으로 사래가 제시하는 그 요구와 방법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반대되지만 동의하고 수락했다는 것이죠. 어쩌면 만족까지 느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본질보다는 그 성취 방법에만 몰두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이루어가야 할 것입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성취하려는 것은 교만이 될 수 있습니다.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시키지 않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죠. 우리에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 절에 하갈이 임신을 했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하지요. 당시에 여자가 임신하지 못하는 것을 대단한 치욕으로 간주했기에 이러한 일은 충분히 일어날 수가 있는 것이죠. 결국 사래는 자신의 그 인간된 방법으로 자신이 얽매이게 됩니다. 오 절에 내가 받는 모욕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모욕은 히브리어로 하마스입니다. 아주 강력한 손해를 봤다는 뜻이죠. 사래가 일개 여종에 지나지 않는 그 하갈로부터 엄청난 멸시와 견디기 힘들 정도의 손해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부정은 계속적인 부정을 낳게 만드는 것이죠. 사래는 이 모든 것들을 아브라함의 잘못으로 떠넘기기 시작을 합니다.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이러한 책임 회피는 범죄한 아담과 하와로부터 비롯된 것이죠. 그리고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라고 말을 합니다. 이는 자칫 잘못하면 아브라함의 그 행위를 하나님의 공의에 따라 정당하게 심판받겠다는 그 생각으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회개하지도 않고 모든 책임을 감정에 치우쳐서 아브라함에게 미루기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남용해서 정당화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들이 깔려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자신의 계획이나 행위에 정당성을 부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남용해서 작은 죄라도 범하지 않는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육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작은 죄라도 짓게 되면 그 죄는 번식력이 빨라서 그 다음부터는 마구 행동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날마다 옷을 빨아야 합니다. 사래는 계속 하갈을 학대합니다. 이 학대의 원뜻 아나는 응답하다라는 것입니다. 즉 사래를 멸시한 것만큼 그에 상응하는 보복을 가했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걸 견디지 못하는 하갈은 사래 앞에서 도망하게 되고요. 이처럼 계속되는 죄악은 우리에게 한순간의 잘못이 엄청난 비극을 불러올 수 있다는 이 경각심을 심어주기에 충분한 것입니다. 요즘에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지만 그 당시에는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통해서 아니면 꿈과 환상을 통해서 나타나셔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도망하는 여종 하갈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사래의 여종 하갈아 부르십니다. 하갈이 여전히 사래의 여종임을 상기시켜주는 말이죠. 하갈을 겸손하게 하려는 그 천사의 부름입니다. 종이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길은 결코 도망치는 것에 있지 않고 주인의 곁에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 말은 도피 행각을 벌이는 그 하갈에게 그녀가 취할 마땅한 행동이 무엇인지 일깨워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축복받은 아브라함의 가정을 떠나 죄악과 우상숭배의 도시인 애굽으로 가는 것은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아담에게도 가인에게도 동일하게 어디라는 물음을 던져오셨습니다. 이것은 타락한 인간이 자신의 현 위치를 파악하고 회개하며 돌아오기를 간구하는 그분의 눈물 어린 호소인 것입니다. 하갈에게 던져진 이 질문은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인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하시죠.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하나님을 떠난 죄인이 용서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주인에게서 달아난 종이 사죄받을 수 있는 길은 다시금 그에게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갈에게도 희망을 주십니다. 꿈과 비전을 주십니다. 우리가 낙심되고 좌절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일으켜 주시고 다시금 전진할 수 있는 힘과 능력과 비전과 꿈을 다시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하갈의 상태는 절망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갈은 사래가 자신을 통해 실현시키길 원했던 그 하나님의 언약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갈에게 많은 후손에 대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주신 것은 그 절망 중에 아주 큰 위로를 받았을 것입니다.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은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늘날 그 터키인들과 아랍인들을 구성하는 열두 족속의 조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십일 절로 십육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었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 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람의 아들을 낳으매 아브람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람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아브람이 팔십육 세였더라. 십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하갈의 고통을 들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하갈의 고통과 괴로움을 헤아려 주셨다는 것이죠. 그녀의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하갈은 아브라함의 가정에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 생활을 배웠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자손이 들나귀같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이스마엘 족속이 농경 위주의 정착을 생활하지 않고 광야에서 방랑하면서 약탈을 일삼는 생활을 상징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특별히 이 예언의 말씀은 삼십 세기가 흐르는 역사 속에서 정착 생활을 단념하고 난폭하고 거칠게 살아가는 그 베두인계 아랍 족속들과 사라센 족속들에 의해서 성취되기도 했습니다. 더군다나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이 그를 친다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은 아라비아, 시리아, 이집트, 북아프리카 사막 등을 방랑하면서 이 민족을 침공하고 약탈하기 일쑤인 그 베두인족과 사라센 제국을 건설했던 이 아랍 여러 족속들에 의해서 역사상으로 성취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의 면진이라 할 수 있는 그 유프라테스와 수에즈 운하 홍해 사이의 광대한 그 사막 지역에 거주하게 될 것임을 알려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십삼 절에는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나옵니다. 나의 눈으로 확인한 하나님, 나를 지켜보시는 하나님이란 뜻이죠. 절망 중에 처한 그 하갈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위로와 도우심을 받고 약속을 받고 그분을 배운 감격에서 참회의 마음으로 부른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오늘날 역시 하나님께서는 광야와 같은 이 세상에서 고통과 절망 중에 방황하는 인간들, 또 마음 아파하는 그 사람들, 배신과 좌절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인간들을 친히 만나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것입니다. 마음 문을 열기만 하면 참된 하나님의 평강이 그의 전 인격을 지배해 주시는 것입니다. 비록 하찮은 종의 모습인 하갈이지만 그는 하나님을 뵙고도 살았습니다. 십삼 절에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우리가 주님을 찾고 찾으면 하나님께서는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위로의 말씀으로 우리를 만나 주실 것입니다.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 해로이라고 불렀는데 이는 살아계셔서 나를 지켜보신 자의 우물이라는 뜻입니다. 하갈은 하나님을 만난 후에 완전히 돌아섭니다. 우리의 인생도 진리의 참된 복음을 받게 되면 완전히 돌아설 수 있는 것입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으리로다. 저와 여러분은 세상으로부터 완전히 돌아서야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있는 지금 그곳이 하나님께서 지켜보시는 브엘라 해로이 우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기고 승리합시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